안녕하세요. 더 바디핏의 김현정입니다. 스키니한 청바지와 이 레깅스가 운동복과 일상복으로 유행하면서 탄탄한 골반과 힙 라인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탄탄한 애플힙 만들기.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이번 동작은 프론 힙 익스텐션 동작입니다. 관절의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아서 힙 근육의 인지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 동작은 엎드려서 하기 때문에 비교적 힙 근육이 잘 느껴지는 동작이에요. 자, 그럼 보여드릴게요. 먼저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주실 거예요. 완전히 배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. 이마를 그 위에 올려주실 거고요. 엎드린 상태에서는 복부의 힘을 잘 주시는 게 중요해요. 자, 먼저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지금은 복부가 풀려 있죠? 복부를 한번 봐주세요. 배의 힘을 지금 탄탄하게 주세요. 골반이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복부 힘을 준 상태에서 심플하게 오른쪽 다리부터 위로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리실 거예요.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에 지금 힘 쫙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후, 오른쪽 엉덩이 지금 자극이 엄청 들어가고 있거든요. 셋, 후. 엉덩이 자극을 느끼면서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들어 올렸다가. 자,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실 때 복부 근육이 풀리다 보면은 허리의 긴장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배를 꽉 복부를 조여준 상태에서 힙 근육으로 들어주세요. 그래야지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복부도 운동이 되고 힙을 좀 더 효과적으로 자극하실 수가 있으세요. 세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복부에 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세요? 후. 한 번 더. 들어 올리고 내리고 다시 후. 힙에 집중하면서 들어 올리고 내리고. 자, 지금 몇 번밖에 안 했는데도 오른쪽 엉덩이 지금 빵빵하게 힘이 들어갔거든요. 이렇게 오른쪽을 10번, 그 다음에 왼쪽도 10번, 총 20번 3세트 진행해 주세요.